아침에 나로 주의 인자한 말씀을 듣게 하소서.
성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월요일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사랑이 여러분들의 삶의 자리에 가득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말씀 한 곳 봅니다. 요엘서 이 장 일 절부터 십칠 절까지의 말씀을 봉독해 드립니다. 시온에서 나팔을 불며 나의 거룩한 산에서 경고의 소리를 질러 이 땅 주민들로 다 떨게 할지니 이는 여호와의 날이 이르게 됨이니라. 이제 임박하였으니 곧 어둡고 캄캄한 날이요 짙은 구름이 덮인 날이라. 새벽빛이 산 꼭대기에 덮인 것 같으니 이는 많고 강한 백성이 이르렀음이라. 이와 같은 것이 옛날에도 없었고 이후에도 대대에 없으리로다. 불이 그들의 앞을 사르며 불꽃이 그들의 뒤를 태우니 그들의 예전의 땅은 에덴 동산 같았으나 그들의 나중의 땅은 황폐한 들 같으니 그것을 피한 자가 없도다. 그의 모양은 말 같고 그 달리는 것은 기병 같으며 그들이 산 꼭대기에서 뛰는 소리는 병거 소리와도 같고 불꽃이 건불을 사르는 소리와도 같으며 강한 군사가 줄을 벌이고 싸우는 것 같으니 그 앞에서 백성들이 질리고 무리의 낯빛이 하얘졌도다. 그들이 용사같이 달리며 무사같이 성을 기어오르며 각기 자기의 길로 나가되 그 줄을 이탈하지 아니하며 피차에 부딪히지 아니하고 각기 자기의 길로 나아가며 무기를 돌파하고 나가 나아가나 상하지 아니하며 성중에 뛰어들며 성 위에 달리며 집에 기어오르며 도둑같이 창으로 들어가니 그 앞에서 땅이 진동하고 하늘이 떨며 해와 달이 캄캄하며 별들이 빛을 거두도다. 여호와께서 그의 군대 앞에서 소리를 지르시고 그의 진영은 심히 크고 그의 명령을 행하는 자는 강하니 여호와의 날이 크고 심히 두렵도다. 당할 자가 누구랴? 여호와의 말씀에 너희는 이제라도 금식하고 울며 애통하고 마음을 다하여 내게로 돌아오라 하셨나니 너희는 옷을 찢지 말고 마음을 찢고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로 돌아올지어다. 그는 은혜로우시며 자비로우시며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인애가 크시사 뜻을 돌이켜 재앙을 내리지 아니하시나니 주께서 혹시 마음과 뜻을 돌이키시고 그 위에 복을 내리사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 소제와 전제를 드리게 하지 아니하실는지 누가 알겠느냐. 너희는 시온에서 나팔을 불어 거룩한 금식일을 정하고 성회를 소집하라. 백성을 모아 그 모임을 거룩하게 하고 장로들을 모으며 어린 이와 젖 먹는 자를 모으며 신랑을 그 방에서 나오게 하며 신부도 그 신방에서 나오게 하고 여호와를 섬기는 제사장들은 낭실과 제단 사이에서 울며 이르기를 여호와여 주의 백성을 불쌍히 여기소서. 주의 기업을 욕되게 하여 나라들로 그들을 관할하지 못하게 하옵소서.
어찌하여 이방인들로 그들의 하나님이 어디 있느냐 말하게 하겠나이까 할지어다. 아멘. 빅토르 위고가 쓴 레미제라블이라는 작품이 있습니다. 거기에 나오는 주인공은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것처럼 장발장이라는 사람입니다. 그는 너무 배가 고파서 빵 하나를 훔쳐요. 그것으로 잡혀서 재판을 받고 감옥에서 이십 년 동안 옥살이를 합니다. 옥중에서도 온갖 고생을 하지요. 그리고 출감을 합니다. 근데 전과자인 그를 누구도 환영해 주지를 않습니다. 이곳저곳을 기웃거리다가 머물 곳이 없어서 교회를 찾아가 신부님 집에 문을 두드립니다. 신부님이 이 장발장을 집으로 받아줘요. 그가 전과자이라는 것을 눈치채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를 집으로 받아들여서 따뜻한 음식을 제공을 합니다. 장발장이 그 집에 거하다가 다음 날 이른 아침에 이 신부님 집에서 은쟁반을 훔쳐서 집을 나옵니다. 그런데 경찰이 그를 수상히 여겨서 그를 붙잡아 보니까 은쟁반이 있거든요. 이것을 어디서 났느냐고 추궁하지요. 그때 장발장이 신부님이 주신 것이라고 말을 합니다. 의심쩍어하는 이 경찰은 장발장을 데리고 신부님 집으로 가요. 신부님에게 묻습니다. 이 사람이 은쟁반을 가지고 있는데 신부님이 주었다고 말합니다. 이것이 맞는 건 사실입니까? 라고 묻지요. 그때 신부님이 당신은 왜 은쟁반만 가져갔냐고. 내가 당신에게 은촛대도 주었는데 왜 은촛대는 가져가지 않고 은쟁반만 가져갔느냐고 말을 합니다. 예기치 못했던 이 신부님의 사랑, 그 변호, 거기에 이 장발장의 마음이 녹아내립니다. 가난해서 배가 고파서 훔친 빵 하나에 옥살이 이십 년을 하고 그 안에서 온갖 고통을 당했던 세상을 향한 어떤 저주, 그리고 분노, 이런 것들이 눈 녹듯이 녹아내려요.
이 사건을 계기로 해서 장발장이 변합니다. 나중에 보면 그는 변화되어서 한 도시의 시장이 되어지고 그 도시에서 명성과 존경을 받게 되고 결국은 나라의 어떤 변화, 프랑스 대혁명의 어떤 그 복판의 자리에 서게 되는 인물로 그렇게 그려집니다. 여러분, 변화라는 것, 이 장발장이 변할 수 있었던 것은 그 신부님의 사랑이죠. 있는 그대로 보면 배은망덕한 그러한 모습인데 신부님이 끝까지 그를 품어주셔요. 그 사랑이 이 장발장을 변화시킵니다. 여러분, 요엘서는 여호와의 날이 임박해 옴을 경고하면서 회개하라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회개하라고 촉구하는 내용입니다. 팔레스틴 지역에 메뚜기 떼가 창궐하고 메뚜기 떼로 인해서 모든 곡식은 물론이고 모든 식물들까지 초토화됩니다. 황폐하게 됩니다. 이런 자연적인 어떤 하나의 재해현상, 그것으로도 볼 수 있지만 요엘은 하나님의 백성인 이스라엘이 하나님을 떠나 악을 행했고 그 악을 심판하시는 하나님의 심판이시다. 하나님께로 돌아와 회개해라 라고 촉구합니다. 근데 여러분, 이 회개는 하나님의 살아계심과 용서하시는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사랑, 그것을 믿을 때 이 회개는 가능한 겁니다. 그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믿고 회개를 할 때 진정 그 속에 변화가 만들어지는 거죠. 하나님의 사랑이 없다면 그 회개는 이루어질 수가 없고 회개를 통한 변화는 이어질 수가 없습니다. 회개의 전제 조건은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내가 죄를 고백하며 용서를 구하면, 하나님 앞에 진심으로 죄를 회개하면 하나님은 내 죄를 용서해 주신다 라는 믿음이 있을 때만이 회개가 가능한 겁니다. 그런데 그 회개는 진정한 회개여야 합니다. 그래서 오늘 이 본문 십이 절 십삼 절에서 회개를 촉구하는 요엘이 이처럼 말합니다.
여호와의 말씀에 너희는 이제라도 금식하며 울며 애통하고 마음을 다하여 내게로 돌아오라. 너희는 옷을 찢지 말고 마음을 찢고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로 돌아올지니라. 여기 돌아오라, 돌아오라. 요엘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시는 말씀이 돌아와라. 나 여호와에게로 돌아와라. 옷을 찢지 말고 마음을 찢으며 돌아와라. 즉, 가식이 아니라 그냥 하나의 형식적인 것이 아니라 너의 중심으로 잘못을 회개하고 내게로 돌아와라. 내게로 돌아오면 내가 너희들을 품고 용서하며 이 고난과 고통으로부터 너희들을 회복시켜 준다 라고 약속을 하시는 겁니다. 요엘은 이스라엘 백성들과 지도자들, 제사장들까지도 하나님 앞에 나와 회개하고 돌아올 것을 촉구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평강, 그것은 회개를 통해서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는 거기에서부터 시작이 됩니다. 예수님께서 회개해라, 천국이 가까웠다 라고 선포하셨죠. 예수님의 공생애의 첫 선언은 회개해라, 천국이 가까워 왔다라는 얘기입니다. 회개하지 않으면, 죄를 회개하지 않으면 하나님 나라에 이를 수가 없다라는 말이죠. 즉, 회개하지 않으면 하나님 평강, 하나님의 샬롬을 얻을 수가 없다 그 말이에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의롭고 미쁘시사 우리가 죄를 고백하면 하나님은 그 죄를 용서하시고 기억조차 하지 않으신다고 말씀하십니다. 그 하나님을 믿고 그 하나님의 사랑 앞으로 나아가 우리의 허물과 죄를 고백하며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은혜와 그 사랑 안에서 주님의 평안을 마음속에 또 우리의 삶의 자리에 얻을 수 있는 소중한 날이 되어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한번 기도드립니다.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도 귀한 날 주신 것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믿기에 우리의 허물을 주님 앞에 고백하고 용서를 구하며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용서의 기쁨 속에서 감사함을 가지고 하나님의 나라를 일구어가는 오늘 하루 되도록 은총 베풀어 주옵소서. 주께서 오늘도 회개하며 주님 앞에 나아가는 우리의 삶에 하나님께서 주시는 평안이 가득하기를 소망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성령이여 강림하사 나를 강화하시고 애통하며 회개한 맘 충만하게 하소서. 예수여 비오니 나의 기도 들으사 애통하며 회개한 맘 충만하게 하소서. 성령이여 강림하사 크신 권능 주소서. 원하옵고 원하오니 충만하게 하소서. 예수여 비오니 나의 기도 들으사 애통하며 회개한 맘 충만하게 하소서.